남동생이 스무 살에 사고쳐서 급하게 결혼하더니 결국 사 년 만에 애엄마가 집을 나갔어. 그리고 결국 애를 친할머니한테 맡겼음. 근데 얼마 전에 할머니가 딱 석 달만 조카 좀 봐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진짜 내키지 않았음. 어릴 때부터 딸이라고 무시받고 천대받던 기억만 가득한 친가라 연 끊었거든. 그래도 그때 할머니 옆에 있던 애가 너무 불쌍하더라. 다섯 살 때부터 엄마 없이 크고 할머니 밑에서 눈치밥 먹으면서 자라서 그런지 제대로 눈도 못 마주치고 삐쩍 마른 거야. 그냥 마음이 아파서 결국 애 손잡고 우리 집으로 데려왔음. 집에 데려오니까 우리 딸이 하길래 사촌 동생이라고 알려줬더니 자기도 동생 생겼다고 좋아하더라.
엄마, 얘 누구야?
그런데 막상 애를 씻기고 밥을 먹이는데 밥상 앞에서 벌써 눈치를 보는데 진짜 너무 불쌍했음. 남편은 퇴근하고 와서 애 얼굴 보더니 하는 거야.
야, 진짜 너 고모랑 판박이다.
다행이다 싶었어. 다음날부터 동생한테 계속 연락했는데 진짜 연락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다가 한참 만에 동생이 전화와서는 울먹이면서
누나 미안해. 내가 너무 못나서 그래. 진짜 양육비 꼭 보낼게.
고만 반복함. 아빠 빚을 혼자서 갚느라 월급 반을 떼가나 보더라고. 내가 열이 받아서 애비답게 살아라. 엄마 없이 우리처럼 자라게 놔둘 순 없잖아. 하고 소리 질렀는데 동생이 결국 펑펑 울더라. 시간 지나니까 애가 조금씩 적응하는지 딸이랑 웃으면서 공부도 하고 잘 놀더라. 처음엔 걱정했는데 남편이랑 딸이 너무 잘해줘서 다행이다 싶어. 남편은 퇴근하고 와서 조카 데리고 공 차러 가고 목욕탕도 간다면서 은근히 신난 티를 내고 있고 딸은 동생 생겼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난리야. 가끔은.